마지막까지 함께 힘냅시다. 수능 완성이에요. 자, 수능완성 실전 4회 31번입니다. There could be many different 라고 시작하면 여러분들 조금 어라? <laughs> 왜 아무 말도 없이 수업부터 하지? <laughs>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. 그럴 생각은 아니었고, 자, 유전자에 관한 얘기입니다. 우리 되게 많이 나왔죠, 그죠? 근데 요즘 AI에 약간 밀리고 있어요. 이 지문의 주제가 AI가 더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, 그래도 유전자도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유전자 관련 어휘들 내지는 내용들을 좀 잘 기억하고 가시면 더 유리하지 않으실까 싶어요. 자, 그러면 한번 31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There could be. There라고 맨 앞에 나오면 뭐뭐가 있다예요. 그죠? 있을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. 뭐가 있을 수 있어요? Many different reasons. 많은 다양한 이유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면 바로 that이 나왔는데요. 이 that은 reason의 내용을 얘기하는 동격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. 알겠지? 그래서 뒤에 지금 이 reason의 내용들이 나와요. 어떤 다른 이유들이 있는가? Having two forms of a gene. 한 유전자의 두 가지 형태를 가지는 것이, 그러니까 그 유전자의 두 가지 형태를 가지는 것이 might be beneficial. 유리할지도 모르는 그 개체에게, 하나의 개체에게 유리할지도 모르는 여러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, but, 그러나, to see how it could work. 그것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고요. 지금 여기서 보면 을, 주, 동 되었습니다. 그죠? 여기에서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? it이 가리키는 거는 바로 그 한 유전자가 두 가지 형태를 지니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작용할 수 있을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consider 고려해 봅시다. Two simple examples. 두 가지의 간단한 예를 들어봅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If a gene encodes an enzyme. 유전자가, 자, 봐봐. 이제 전문 용어도 나오잖아. 만약에 이 하나의 유전자가 encode라고 하면은 코드를 되게 한다, 부호화하다, 암호화하다는 뜻이죠. 그래서 하나의 유전자가 효소를 효소를 암호화하는데 그 효소는 지금 주격관계 대명사절이 뒤에 와 있죠. Works only in a finite temperature range. 한정된 그 온도 범위 내에서만, 거기에서만 이제 작동하는 하나의 효소를 암호화하고 and if an organism experiences a broader range of temperatures. 근데 어떤 생물체가 좀 더 넓은 범위의 그런 온도를 경험한다면, 그렇다면 it is easy to imagine. 자, it은 가주어, to가 진주어죠. 뭘 상상하는 게 쉬워요? Imagine that. 뭘 상상하는 게 쉬워? Having one form of the enzyme optimal at one temperature. 자, 한 온도에서 최적인 그런 효소의 한 형태를 가지는 것과 그리고 another form optimal at a different temperature. 그 각기 다른 온도에서도 다 최적인 그런 다른 형태를 가지는 것이, 그러니까 뭐야? 두 가지 형태잖아. 그지? 그러니까 one form이 있고 그리고 another form이 있는데 한 온도에서만 최적인 효소와 그리고 여러 다른 온도에서도 최적인 효소, 이 두 가지를 다 가지는 것이, 얘가 핵심 주어다. 그죠? 얘가 그래서 가지는 것이 might be preferred, 더 선호될 수 있다. 수동태. 아, 우리 학원에 선호라는 애가 있어. <laughs> 그래서 이 선호되다라는 얘기를 할 때마다 참 <laughs> 걔가 생각이 나네. 근데 선호될 수 있다. 더 좋아, 더 이렇게 좋게 생각되어질 수 있다. By selection. 선택함으로써, 선택에 의해서. Compared with, 무엇과 비교했을 때 having only one enzymatic form. 오로지 단 한 가지의 그런 효소 형태만을 가지는 것과 비교했을 때 그 효소 형태는 바로 뭐예요? Is optimal at a single temperature. 단 한 가지 온도에서만 최적인 그런 효소 형태만을 가지는 것과 비교했을 때 두 가지를 가지는 게 훨씬 더, 그쵸? 훨씬 더 선호될 수 있겠죠. 그 얘기를 지금 이제 이렇게 복잡하게 하고 있습니다. 봐봐. 두 가지를 하는 게 낫지. 한 가지를 갖고 있는 것보다. 언제나 마찬가지잖아. 그지? 그러니까는 여러 온도에서도 되고 한 온도에서도 최적이고 그러면은 상황에 따라서 아주 잘 이렇게 적응이 될 수 있잖아.
그리고 or 또는 if a gene, 만약에 하나의 그 유전자가 encodes, 암호화한다면 a protein, 단백질을, 그 단백질 어떤 단백질? that present specific foreign protein, 특정한 외래 단백질. 여기서 또 외국인이요? 라고 하지 마시고. <laughs> 야, 이제 그렇게 안 할 때 됐잖아. 자, 이 foreign이라고 하는 것은 외국 의도 되지만, 외국 의도 되지만, 외부 의도 되는 거야. 그래서 외부에서 온 하면 외래야. 알았지? 그래서 그 외래 단백질을 제시하는. 근데 그 외래 단백질은 어떤 거니 또 to train? 아, 요거 이렇게 되겠다. 그치? 외래 단백질을 제시하는 하나의 단백질을 이 하나의 유전자가 암호화한다면 뭐 하기 위해서? To train immune cells. 면역세포를 훈련하기 위해서 그 to attack cells that are infected with viruses 라고 했는데 바이러스에 의해서 감염이 된, 자, 그리고 여기 지금 어쨌든 요 또 괄호로 묶여있지만 얘까지 한 덩어리로 보자고. 그래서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는데, 자, 이것도 수동태죠. 감염된 거니까. 그래서 따라서 full of foreign protein fragment. 그래서 외래 단백질 조각으로 가득 차버린 그런 세포를 공격하도록 이 우리의 immune system, immune cells, 면역세포를 훈련시키기 위해서, 야, 면역아, 너는 무조건 뭔가 이상한 단백질, 못 보던 단백질이 온 거 있으면 무조건 공격을 해야 된다. 걔는 우리 몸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한테 익숙한 게 아니니까 할 거 아니야. 그렇게 훈련하기 위해서 면역세포를 훈련시키기 위해 유전자가 특정한 외래 단백질을 이제 제시하는 하나의 단백질을 부호화한다면, 딱 하나만 그렇게 한다면 It is not hard to imagine. 어렵지 않아. 이렇게 상상하는 것은 어렵지 않다고 했으니까 역시나 easy야. 근데 easy를 not hard라고 했을 뿐이고 가주어, 진주어죠. 상상하는 건 쉬워. 뭘 상상해? Having two forms able to present a broader range of foreign protein fragments. 자, 좀 더 넓은 범위의 그 외래 단백질 조각을 제시할 수 있는 두 가지 형태를 가지는 것은 might be better than only one. 단 하나를 하는 것보다는, 그치. 단 하나의 형태만을 가진 것보다는 훨씬 더 좋다. 훨씬 더 우리한테 유리하다라는 거는, 그런 것을 상상하기는 어렵지 않다. 쉽다라는 소리예요. 그러니까 어느 경우에서건 잘 적용될 수 있도록 경우의 수를 많이 갖고 있는 이런 유전자, 이런 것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건 우리도 알고 있잖아. 지금 그 얘기를 이렇게 길게 길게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신을 준비하는 학생이면 되게 꼼꼼하게 막 이렇게 봐야 되지만 지금 수능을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해석하는 방식이라던가 이 지문을 전체적으로 받아들이는 이 방법을 배워가라는 거예요. 지금 여기서 맨 앞문장 딱 하나 띡 던져놓고 나서 두 가지의 예를 든 것뿐입니다. 그래서 막 그렇게 어렵다, 복잡하다라고 생각할 건 아니지만 유전자라는 주제 때문에 그리고 문장들이 좀 복잡해서 지금 선생님이 이 지문을 수업하는 거예요. The evolutionary geneticist, 진화 유전학자 테오도시우스라고 하고 나서 도반스키라고 도브잔스키라고 하는 분은 <laughs> 이 사람은 주장했습니다. 뭘 주장했어? 항상 여러분 너무 시간이 쫓기지. 너무 시간이 쫓기면 나는 과감하게 얘기를 합니다. 여러분께서 이 앞에 부분을 굳이 볼 이유가 없어요. 나는 그 얘기를 꼭 좀 해주고 싶어서. 이거는 굳이 볼 필요 없어. Argue that 다음에 요 argue 다음에 목적절이 중요한 거야. 어? 요 목적절이 중요합니다. 이런 거 무시하시고 목적절부터 가세요. 거기가 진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주어 동사 간단히 이제 파악한 다음에 this kind of selection, 이러한 종류의 선택은 rampant라고 하면은요, 만연하다, 아주 많이 퍼져 있다, 당연하다, 뭐 이런 말로 쓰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만연하다라는 단어도 좀 여러분들한테 어렵죠. <laughs> 나 진짜 널리 퍼져 있다. 굉장히 흔하다. 이런 의미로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rampant하고 같은 단어들 지금 보면은 widespread, widespread, 그리고 unrestrained, 그리고 uncontrollable, uncontrolled, uncontrolled, 통제되지 않는 거 그냥 막 퍼져 있는 거예요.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종류의 그 선택은 만연해 있어요. 워낙 많은 종류의 이런 바이러스나 이런 것들, 뭐 온도나 우리가 계속 노출이 돼 있으니까 그런 유리한 거를 선택해서 이렇게 몸에서 처리하는 이런 것들은 아주 많이 만연해 있으며 the level of fitness. 자, 봐봐.
Fitness는 맞춤, 맞춤, 맞추는 건 뭐예요? 적응하는 거잖아, 그치? 근데 이 적응의 정도니까 적응도예요. 그래서 이 적응도는 더 높다. For the most genes. 이 대부분의 유전자에서 적응도 수준은 높을 수밖에 없어. 우리가 온도도 굉장히 다양하게 매일 하루에도 경험하고 바이러스도 뭐 여러 종류 아주 희한한 종류까지 다 만나잖아. 그래서 모든 유전자, 대부분의 유전자에서 적응도의 수준은 더 높습니다. 뭐 할 때? When there are two allelic, allelic <laughs> 야, 이거 발음이 미안. 자, 이건 뭐냐면 allelic입니다. 그래서 두 개의 allelic forms라고 하면은 대립형질이에요. 그러니까 요런 단어 가져가라는 거야. 요런 단어. 여러분, 지금 내가 내신 안 하는데 이거 들어야 돼요. 들으세요. 대립형질 같은 이런 어휘는 알고 가야 될 거 아니냐. 시험장에 유전자가 꽤 나온다고. 그래서 two allelic forms, 두 개의 대립형질이 있을 때 present instead of one. 하나 대신에 두 개의 그 대립형질의 형태가 존재할 때, 존재하고 있을 때, 그때 대부분의 유전자에서 적응도 수준이 더 높다. 왜? 그 이유 앞에 나왔었지. 이거 기억하고 가라고 말합니다. This kind of selection이 이렇게 선택해서 하는 이런 선택이 rampant, 아주 만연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의 유전자에서 다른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야. 오케이? 그래서 네 문장밖에 안 됐지만 이것도 지금 우리가 알아가야 할 어휘가 꽤 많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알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주제, 뭘까요? 이 주제는 결국에는 두 가지 형태의 유전자가 유리하다라고 하는 거잖아. 그치? 그래서 두 가지 형태의 유전자의 장점. 그리고 어법이 나올 만은 하죠. 아, 어법이 나올 만해. 그래서 어법도 잘 기억해 두시고, 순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글은 네 문장이잖아. 고작 네 문장인데, 고작 네 문장이지만 나올 수 있겠어. 지금 보니까. C, B, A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어. 요 or를 잘 보면서 두 가지 예 중에 무엇이 앞으로 가고 뒤로 가는지 우리가 알 수 있을 테니까, 그죠? 자, 이렇게 해서 실전 4회 31번 해봤습니다. 이제 뒤로 갈수록 수능 완성 실전에서 뒤로 갈수록 문장 개수는 적은데 복잡한 문장들이 많아지고 있죠. 이거는 하나의 메시지일 수 있어요. 복잡한 문장 잘 해석하는 능력을 키워라 라고 하는 메시지일 수 있으니까 저는 이런 것들 꼭 여러분들이 잘 효율적으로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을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실전 4회의 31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